안녕하세요. 품하입니다. 오늘은 다들 어떠셨나요? 잊지 못할 특별한 하루를 보내셨나요? 아니면 평소와 같이 평범한 하루를 보내셨나요? 슬픈 하루를 보내셨나요? 기쁜 하루를 보내셨나요? 어떤 하루를 보내셨더라도 청자님들의 하루는 너무나도 소중해요. 청자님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고 많은 환경이 변화되고 있어요. 청자님들은 이 세상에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간혹 자기 자신을 낮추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 같은 것이 세상을 변화시킨다고? 내가 소중한 사람이라고? <laughs> 웃기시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 사실 그게 바로 저랍니다. <laughs> 저는 스스로 열등감을 느끼고 작아져요. 다른 사람들의 장점과 위대함은 잘 알아보면서 정작 저는 스스로의 장점을 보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세상에 나를 보내, 보여주면서 제 자신의 자존감을 일으키려고 했어요. 그런데 유튜브를 하면서 자존감 말고 감사함이 생겼어요. 유튜브를 하면서 매일 방, 강제적으로 일기를 쓰는데 그때마다 매일매일이 너무 감사했던 하루였다고 느껴져요. 오늘을 예시로 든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열람실에서 공부했어요. 열 시에 영어 회화 수업이 있어서 예습을 했고요. 그리고 또 세 시에 프로그래밍 수업이 있어서 예습을 또 했고요. 그리고 남은 시간은 내일 서양화 수업이 있는데 수채화 그림 연습을 했고요. 그래도 잠깐 시간이 남아서 일기를 작성했지요. 그렇게 모든 수업을 듣고 자취방에 도착하니 오후 여섯 시. 저녁을 먹고 씻고 자기 전까지 현재 유튜브 영상을 편집하고 있네요. 이렇게 오늘 하루를 돌이켜보면 너무 감사해요. 제가 좋아하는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예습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수업이 재밌어서 감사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영상을 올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누구에게 감사하냐고 물으신다면 역시 하나님께 감사하죠. 하나님을 너무너무 바랍니다. 저희 인생 이왕 살 거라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데 제발 하나님이 진짜로 존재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갑자기 또 이야기가 삼 점포로 빠졌네요. 하여튼 유튜브를 통해서 청자님들을 만나서 너무 감사해요. 매일매일 청자님들의 하루가 행복하고 감사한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